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소식입니다.
계속되는 가뭄으로 물 부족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번엔 지자체와 한국농어촌공사의 이해가 가지 않는 가뭄 대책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네, 저수지에 물을 채우기 위해 농민들이 농업용수로 사용하던 하천 방류수를 막아서 비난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위한 가뭄 대책인지 부정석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낙동강으로 연결되는 창녕천입니다. 바닥을 드러낸 채 일부 물웅덩이만 남아 있습니다. 이제 막 모내기를 끝낸 인근 논은 물이 없어 바닥이 갈라졌습니다. 하천 옆의 한 논입니다. 모내기를 해야하지만 물을 대지 못해 한 해 농사를 포기했습니다.
물이 없어가지고 논바닥이 금이 가서 발이 들어갈 정도로 지금 건강한 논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창녕천이 마른 것은 지난 십 일. 가뭄 탓도 있지만 하수처리장에서 나오던 방류수 공급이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창녕군과 한국농어촌공사가 흐르던 방류수를 막아 인근 저수지로 보내는 가뭄 대책 시행 이후 벌어진 일입니다. 저수지로 보내는 양은 하루 이천 제곱미터, 약 사천 톤에 이릅니다.
물이 흐르니까 아까우니까 농어촌공사에서 우리한테 뭐 방류수를 사용하면 되지 않겠나. 노는 물이니까 그거 사용해도 된다.
창녕천 하류에 있던 네 개 마을 이백여 가구는 하루아침에 농업용수가 마른 셈입니다. 이해가 가지 않는 창녕군과 한국농어촌공사의 가뭄 대책. 근본적인 문제점 해결보다는 눈 가리고 아웅하는 임시방편 탁상행정의 한 단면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부정석입니다.